삼십 분 걸린다.
왜 이렇게 가까워? 천천히 가.
<laughs> 가까워?
어. <gasps> 우와, 너무 좋다.
날씨 진짜 좋지.
바다 봐.
어.
나 진짜 날씨 요정이었던 거 알지?
근데 진짜 그런 거 같긴 하다.
나 진짜 날씨 요정이야. 우리 여행 가서도 맨날 날씨 좋았잖아.
그치, 항상 날씨 좋게 했지.
비온 데이트, 없- 비온 여행 없었어? 제주 나랑 오고 싶다는 생각한 적 있어?
많이 했지. 친구들이랑도 몇 번 왔었는데 그때마다 너무 좋아가지고 같이 가고 싶다 생각했었어, 진짜.
음, 음. 그래도 내 생각 해주네.
음, 당연하지. 좋은 거 보면은 생각이 항상 나더라고. 막 좋은 거를 못 해봐가지고 별로.
그렇더라.
음.
지금 만나면 다 할 수 있는데.
오늘 갈까 그냥 탈주해서?
아,
짚라인 하지 말고?
어.
눈으로 계속 담고 있는 거야?
그냥, 그냥 보는 거야. 너랑 제주 와서 너무 뽕 같았어.
근데 너 만나서 별로 놀지도 못했는데.
계속 다른 여자들이랑은 신나게 데이트하시고 나랑은 마지막에 처음이네요.
뭐 어쩔 수 없었잖아. 그래도 오늘 완전 풀 데이 데이트니까.
늦게 들어가자.
알겠어. 오늘도 술 마시려나?
안 마시겠어?
그런가? 여기가 술을 왜 이렇게 많이 마셔?
술이라도 마셔야 기분이 좋아지니까.
나도 그래서 진짜 많이 마셨어.
내가 기분 안 좋을 게 뭐 있는데.
기분 안 좋지. 계속 안 좋고 힘들지.
너도 내가 오늘 하루 종일 너에 대한 그리움, 미련 표현하는 것보다 그냥 편하게 데이트하는 게 좋지?
응. 같이 그냥 즐겁게 데이트하는 게 당연히 좋지. 짚라인 기대돼?
짚라인 기대 안 돼?
기대 왜 안 돼? 재미없어?
지- 아니, 짚라인 뭐 난 뭘 활동에 더 중점을 둔다기보다 그냥 너랑 있는 게 더 좋아서 너 얘기하는 시간이 길었으면 좋겠는 마음뿐이야.
음. 다 왔네.
왜 다 왔냐? 오늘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다. 짚라인 규민이랑 예전에 타본 적이 있었는데 스물네 살 때 라오스 여행 갔었거든요. 짚라인 탄다고 했을 때부터 딱 라오스 생각부터 났어요. 너무너무 좋았고 네, 행복만 했던 여행이었어요. 그때도.
근데 진짜 사이 좋았어요. 그냥 같이 있기만 해도 좋고 뭘 하든지 상관없이 그냥 같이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즐겁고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.
되게 기분 좋은 추억으로 생각났어요. 근데 진짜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진짜 그 시절로 약간 돌아가서 어, 같이 되게 재밌게 놀고 싶다. 되게 즐거웠는데 이런 생각 많이 들어요. 제가 진짜 진짜 많이 좋아했어요. 해은이도 저를 너무 좋아했지만 제가 진짜 좋아했어요.
근데 만날 땐 규민 씨가 진짜 자상하게 잘해줬겠다.
음, 진짜 잘해줬으니까 저렇게 못 잊는 거야, 해은 씨가.
그렇죠.
나중에 헤어졌는데 와, 결국 이 사람만큼 좋은 사람이 없네.
없어.
어, 그러니까.
이게 진짜 무서운 거거든.
아, 진짜 무섭지.
그러니까 그래서 잘해주는 게 제일 짱이라니까.
어.
맞아.
그러니까 저 어떻게 잊을 수가 있겠어.
아, 규민 씨가 이런 걸 했다니.
그럼. 저
그러니까 얼-
지금 아니
저런 거 못, 못 잊어.
못 잊지.
왜, 왜 숨긴 거죠? 지금 이거 있잖아요, 지금 규민 씨가. <laughs> 지금 너무 다른 사람 보는 것 같은데.
그거보다 더 충격인 건 나 해은 씨 이게 더 충격.
어.
<laughs>
<laughs>
어, 그, 이거 이거 장우혁 형이 추는 춤이야.
어, 어.
어. 그러니까 그만큼 잘 맞는 거야 둘이.
그렇죠.
어.
둘이 너무 잘 맞아.
너무 잘 맞는 거야.
못 잊지.
어 근데 이거 좀 무섭지 않아요?
아, 아 무섭지 않니?
그래 이렇게 어.
꿈에서 나올 것 같아.